말라기 삼 장 십삼 절부터 사 장 육 절의 말씀으로 치유하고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으로 이제 말라기서 말씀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말라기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책망하는 분위기는 우리가 뭐 이야기를 들어서 너무 잘 알고 있죠. 교만하고 악하고 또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잘 되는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의구심을 갖게 되기도 하고, 아니 저런 사람들이면 당연히 벌을 받고 당연히 하나님의 진노가 임해야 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이 정확하게 악인과 의인을 좀 구분해 주셨으면 우리가 상처를 좀 덜 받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예, 항변 아닌 항변의 목소리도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소유를 분명히 이제 구분해 주시고 그들을 완벽하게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책에 기록한 대로, 이 성경에 기록한 대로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고 움직이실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 그렇기 때문에 악인의 번성과 이 번영이라는 것이 영원하지 않다는 거죠. 거기에 위로를 갖고 거기에 소망을 두고 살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하실 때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불에 타는 뭐 재와 같이 그들은 흔적도 없어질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율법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그들, 그들에게 하나님의 께로 돌이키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자들, 그런 자들은 하나님이 치유해 주시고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겠다고 예, 오늘 이제 마지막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대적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 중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존중하는 자들도 분명히 있었을 거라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금 이런 악인들이 번성하고 잘되는 이런 상황들 대신 의인들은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이런 부조리한 현실들, 이거 하나님 빨리 정리해 주십시오. 그리고 빨리 끝내 주십시오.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 편에 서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소중한 보물로 자녀들처럼 하나님이 지켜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신 거죠.
근데 그날이 어떤 날이에요? 용광로의 불 같은 그날에 악인이 지푸라기처럼 살라지고, 용광로의 불이 몇 천도 되잖아요. 몇 천도 되는데 지푸라기가 감히 견딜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심판의 그, 그날에는 악인들이 도저히 견딜 수 없다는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의인들은 이 부조리한 세상에서 받은 모든 상처를 치료받고 자유롭게 뛰어놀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주님의 날, 주의 크고 두려운 날, 이 날들은 뭘 의미해요? 심판의 날을 의미를 하죠. 근데 이게 저주가 아니고 끝이 아니고 종말이 아니라 남은 자들은 어때요? 남은 자들은 복을 받게 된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말씀을 기억하고 순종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고 길을 열어주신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정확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정확하시죠. 우리가 볼 때는 아, 저 악한 자들이 성공하는 거 보니까 우리가 어때요? 실망하고 실족할 것 같아요. 하나님 저런 사람들 그냥 놔두면 안 되잖아요. 저들을 어떻게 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 징계를 해 주시든지 진노를 내려주시든지 해야 우리가 좀 속이 시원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아, 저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벌 받는구나 하는 것을 좀 알 수 있게 해주세요. 이런 마음들이 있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혼란스러운 거죠. 분명히 하나님은 심판하신다고 그러는데 왜 심판 안 하시지? 그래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는 게 아니라 참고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지금 현재는 그들이 뭐예요? 승리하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승리하는 자와 패자의 결정은 어디서 나냐? 출발점이 아니라 결승점에서 결정이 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그들이 잘 되는 것 같고 형통한 것 같고 그들이 부자로 사는 것 같고 풍족한 것 같지만 결국 심판, 심판의 날에 가보면 어떤다? 그들은 패배자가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려움 가운데도 참고 견디고 인내한 끝까지 결승점을 향해서 쉼없이 달려온 그 사람에게 상급이 주어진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법칙이죠. 지금의 중간에 뭐 어떤 그런 상황들이 아니라 나중에 결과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판정이 내려지고 또 심판을 받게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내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것, 그것으로 만족하고 그것으로 기뻐해도 우리는 충분하다는 거죠. 왜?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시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오만과 악을 철저히 심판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소망을 주신다는 거예요. 뭐 이건 하나님의 공의의 성품이니까 당연한 거죠. 근데 여기서 오만하다는 것은 뭘 의미하냐? 이 오만하다는 것은 왕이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누가 왕 된 거예요? 자기가 왕이 되어버린 거예요. 왕의 자리에 자기가 지금 앉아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있어야 할 자리를 자기가 지금 대신하고 있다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완전히 멸망시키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 그들을 구원시켜 주시고 그들이 우리 안에 살찐 송아지처럼 마음껏 뛰어놀 수 있도록 자유와 기쁨을 주신다는 거죠. 또 이렇게 얘기하면, 아니 송아지 그렇게 해봐야 결국은 울타리 안에 갇혀서 그냥 한정된 그곳에서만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그 울타리라는 건 뭘 의미를 해요? 하나님의 보호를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안에서 그들이 살찔 수 있도록 양식을 공급받고 보호를 받고 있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또 기다리고 또 하나님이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결국 기쁨의 잔치에, 천국 잔치에 그들이 초대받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천국의 소망을 가진 사람들은 이런 사람이죠. 지금 막 잘되고 형통하고 이게 끝이 아니라 진짜 중요한 것은 내 영혼이 마지막 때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내가 서게 될 것인가. 그게 진짜 중요한 우리 신앙생활의 마지막의 모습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치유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자유를 주시게 되면서 악인들은 하나님을 싫어해요. 왜? 그들은 심판받으니까 두렵단 말이죠. 그렇지만 선택된 자들, 의인들에게는 하나님이 치유해 주시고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양면성을 가진 게 아니라 그들의 죄악에 따라서 하나님이 그들을 대하는 모습이 다르다는 거죠. 죄인은 하나님이 두려울 수밖에 없잖아요. 늘 죄를 짓고 사니까 하나님이 언제 진노하실지 모르니까 그들은 늘 두려움에 떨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늘 두려움에 떨고 있냐? 그렇지 않잖아요. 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인데 우리 아버지는 언제나 따스하게 안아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기 때문에 그런 손길과 그런 따스함을 그들이 기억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자녀들의 구원을 위해서 미리미리 길을 다 예비하고 준비하고 계신 그런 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오기 전에 누구를 보내느냐? 엘리야를 보낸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침례 요한도 엘리야가 심판의 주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그 이후에 예수님이 장차 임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마태복음 십일 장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의 날이 얼마 지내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뭐가 온나? 심판이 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예수님은 왜 오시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 뭐 굳이 또 오실 필요 있나요? 구약의 선지자를 통해서 뭐 엘리야 같은 사람을 통해서 침례 요한을 통해서 이미 다 만들어진 거 아닌가요? 근데 그들은 뭐예요? 그들은 그저 그런 일을 만들기 위한 밑거름이었던 거지 실체는 아니고 본질은 아니었잖아요. 예수님이 직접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자로 오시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상 주신다는 거예요. 자, 시편 십사 편 일 절에 하나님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우매하고 어리석은 하나님을 부정하는 자들, 그 중에서 우리가 견디고 있다는 것은 참 어떻게 보면 힘든 일이죠. 불신자들 가운데에서 그 가운데서 믿음을 지키며 산다는 게 쉬워요? 쉽지 않아요. 야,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나님 보여줘봐. 하나님 살아계시긴 한데? 이렇게 비아냥거리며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우리의 믿음을 참 지켜가기가 너무 쉽지 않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의 말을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하나님은 뭐예요? 우리의 삶 모든 것들을 기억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 해야 돼요? 감사의 표현을 늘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이런 참 힘든 상황 가운데도 우리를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존해 주시고 항상 함께 계신 것을 내가 느끼고 있습니다. 나를 하나님이 이렇게 지켜주시고 있는 것에 나는 만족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고 그 미, 그게 믿음의 말이지 믿음이 없이는 우리 안에서 그런 말들이 저절로 나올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자신을 섬기고 자신을 말, 말을 따르고 그런 것 때문에 세상에서 손해보고 따돌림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들을 어때요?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 그래서 교만하고 악한 사람들, 그들이 잘 되는 것 같지만 그것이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목숨 걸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겨내지 못하면 우리는 뭐예요? 시험 들어요.
아니, 교회 안 다니는 사람 더 잘 다네? 교회 다니는 나는 뭐야? 왜 이렇게 힘들어? 아이, 지질이 궁상맞고 참 남 보기에도 덕이 안 되고 이게 과연 예수님을 믿는 진짜 본질의 삶인가? 우리 안에 막 이럴 생각들이 들 때들도 있잖아요. 안 그래요? 다 잘 되나 보네. 근데 우리 안에 그런 생각들이 들어올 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때 그런 것들을 잘 이겨나고 극복하지 못하면 어떻게 된다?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그렇죠. 야, 나는 안 다녀봤어? 나도 옛날에 다 다녀봤어. 다 믿어봤어. 근데 없더라, 별것 없더라. 이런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전도의 문을 막아버리고 구원받을 자들을 방해하는 수많은 방해거리가 되어버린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오만하고 악한 자들, 이들이 어떻게 될지는 우리는 안 봐도 불보듯 뻔해요. 그죠? 지금은 그들이 잘 되는 것 같아서 때로는 우리가 배 아플 때도 있어요. 아씨, 우리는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예배하고 전도하고 충성하는데 하나님이 복을 주시려면 우리 같은 사람한테 복을 줘야지. 뭐야 이게. 너무 불공평하잖아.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분명히 마지막 때 그냥 간과하시지 않고 심판하신다. 잊지 않고 계신다. 기억하고 계신다. 이런 것들이 우리 마음에 각인이 돼 있으면 그런 어떻게 말하면 짜잔한 일 때문에 큰 것을 절대 손해보지 않는다는 거죠. 그 사소한 것 때문에 뭐 칠십 년, 팔십 년 사는 인생 가운데 조금 더 편하게 살아보고 잘 살아보려고 거기에 아둥바둥 목숨 걸고 하려다 보면 진짜 중요한 본질을 놓쳐버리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최후의 심판의 날이 오기 전까지 우리는 뭐 해야 돼요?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지키는 데 힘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왜? 말씀이 판단의 기준이잖아요. 말씀대로 살았어? 안 살았어? 이걸로 판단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마지막 때 하나님 우리가 몰랐어요. 이거는 핑계거리가 안 된다는 거예요. 야, 내가 목사에게 얼마나 그렇게 많이 이야기했고 설교를 통해서 얼마나 많이 전달을 해줬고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네가 얼마나 많이 봤을 것이고 미디어 매체로 그렇게 많이 봤을 건데 몰랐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하나님 앞에 핑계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아, 몰랐어요. 이럴 수 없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이야기해 줬고 조언해 줬고 권면했고 우리에게 그런 기회가 있었는데 뭐예요? 단지 내가 듣지 않았던 것뿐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무엇일까? 나는 무슨 복을 받았을까? 이것을 우리 안에서 잘 기억하고 있지 않으면 진짜 중요한 것이 금방 순식간에 확 지나가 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 것으로 인정하는 사람, 그 사람 어떤 사람이요? 믿음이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그들에게 재앙이 그치고 그 땅에 기쁨의 땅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아, 하나님 드디어 이제 복 주시겠구나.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고 계시겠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망이 그런 거 아니었을까요? 아, 힘들어. 고통스러워. 근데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 고쳐주실 거야. 회복시켜 주실 거야. 그런 기대와 소망이 없었다면 그들은 결코 견디고 이기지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것처럼 아브라함의 뜻이 뭐예요? 열방의 아버지라는 뜻이잖아요. 모든 나라의 아버지라는 뜻이잖아요. 그런 의미를 우리 모두에게도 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먹고 자고 입고 이런 것들 때문에 근심 걱정 염려할 필요도 없고, 거기에 내가 또 좌지우지 될 필요도 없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 내게 주신 것이다. 또 주실 것이다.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실 것이다 하는 그런 기대와 그런 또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뭐냐? 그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고 있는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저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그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실 놀라운 역사를 우리 안에서 계속 기억하면서 또 하나님이 회복시키실 나라, 그 나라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실 그 기쁨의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주님을 맞이하고 또 주님께 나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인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난 하나님을 어떻게 우대하고 있는가? 이러한 것들을 우리 안에서 충분히 기억하고 또 그러한 마음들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우리 안에서 넘어지고 시험될 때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지금은 어떻게 보면 믿음을 정말 지키기 어려운 시대이고 상황입니다.
거짓 뉴스들, 수많은 정보들이 쏟아져 우리에게 들어오고 그것들을 우리 안에서 잘 걸러서 선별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면 우리는 어때요? 또 미디어의 종이 됩니다. 한번 꽂히면 계속해서 그쪽의 사상과 그쪽의 이론을 따라가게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 유튜브라는 것도요, 내가 어떤 영상을 보면 그것이 계속 연관, 연관, 연관돼서 영상이 뜬단 말이에요. 응? 그게 그러면 내가 한 곳에만 꽂히면 그것에 관한 영상들로 계속 도배가 되게 될 거란 말이죠. 근데 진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뭐냐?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책을 한 권만 읽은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 사람은 그 책이 전부인 걸로 알아요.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모든 것들을 정확히 볼 수 있고 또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그렇게 해야 하나님 말씀을 우리 안에 정확히 내 안에 담을 수 있단 말이죠. 세상을 이기지도 못하고 세상에서 허우적대면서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이기고 살아간다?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우리 안에서 분명히 우리가 왜 이 땅에 존재해야 되고 또 그리고 우리에게 남은 사명이 무엇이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점검하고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이 우리에게 잘 준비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꿈이고 하나님의 기대이고 하나님의 소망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 주시고 은혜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안에 공의로운 것들이 없다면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공의로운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있게 주님 도와주시고 나를 정결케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내가 주님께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돌아가는데 방해하는 것들을 다 없애주시고 주님 저를 치유하시고 구원하실 분이 우리 주님밖에 없음을 고백하고 시인합니다. 그 고백으로 인해서 최후의 날에 내가 주님께 인정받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삼창하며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말라기 선지자는 이제 마지막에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시고 어떤 일을 이루신가를 우리 안에서 정확히, 정확하게 정립하고 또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믿지 않는 자들이 형통함을 보고 우리 안에 자존심이 상할 때도 있고 마음이 상할 때도 있고 시험이 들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를 안 믿는데 저렇게 잘 된단 말이야. 하나님 왜 저들을 심판 안 하시지? 우리에게 이런 정말 때로는 못된 마음이 들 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것이 끝이 아니라, 이것이 종말이 아니라, 이것이 마지막이 아니고 과정이기 때문에 최후의 승리의 그날, 그날 누가 웃게 되는지, 그가 바로 승리하는 자가 되, 아, 누구인지 밝혀, 밝히게 되지 않, 않겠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마지막 때 최후의 웃는 자가 되게 주님 도와주시되 하나님 편에 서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가진 자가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악인들의 형통에 부러워할 것도 없고 주님, 그것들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그것 때문에 마음 상하고 마음 아플 때들도 분명히 있겠지만 그것이 우리의 이 구원을 흔들 만큼 중요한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 돌이키는 자를 치유하시고 구원해 주시는 놀라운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 안에서 확실히 정립하고 살아가는지를 우리 안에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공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설 수 있는 그 믿음의 길을 가기 위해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 일에 동참하기 위해 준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고, 마지막 때 내가 그 자리에 서서 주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나를 그렇게 만들어가길 주님 원합니다. 그러기에 내가 작은 것에 시험 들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고 정말 중요한 것을 볼 수 있는 영적인 안목과 우리의 믿음의 확실한 기준이 정립되어 있게 주님 도와주셔서 어느 것으로도 요동하고 흔들릴 수 없는 주님의 사랑을 꼭 붙들고 마지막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 놀라운 역사가 우리 안에 있게 주님 도와주셔서 우리를 치유하고 우리를 자유케 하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모든 이 삶을, 우리의 신앙생활 전체를 주님이 정말 껴안고 품으면서 우리를 주님의 사랑으로 이끌고 인도하고 안내하는 그런 포근함을 우리 안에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분이 날 구원한 구원자시고 절대자임을 우리가 놓치지 않고 인식하게 주님 도와주셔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저 어리석은 자들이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서서 그들이 스스로 왕 되려고 하는 저런 패역함과 정말 교만함을 우리가 본받지 않게 주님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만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이 우리 안에 꼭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들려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 주님의 사랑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자임을 오늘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마지막 최후의 그날을 준비하며 대비하는 우리 안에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주님, 오늘 이제 말라기서 마지막으로 말씀을 정리하면서 선지자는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살아가는 자들이 기세가 등등하고 잘되고 그런 일에 행여나 믿음의 사람들이 실족할까봐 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거 부러워하지 마라. 그들 그게 지금 과정일 뿐이지 우리가 최후의 종착지에 도착하는 게 아니다. 최후의 종착지에서 웃는 자가 진짜 승리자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지금 행복하고 돈을 많이 벌고 형통한 것 같으나 그들의 형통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형통도 하나님이 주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떠난 자들이 하나님이 축복할 리가 만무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과연 믿음의 길을 어디로 가야 하는지, 어디로 내딛어야 하는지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게 주님 도와주시고, 이 마지막 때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살기 위해 정말 하나님께 마음과 뜻을 다 모아 주님께 집중하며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인간인지라 연약하고 무너질 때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지라도 주님 붙들고 다시 일어서게 주님 도와주시고, 영광의 그날, 우리 주님이 우리 함께 하시는 그날을 우리 안에 상상 기억하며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이 우리 삶의 전부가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은혜 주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무엇을 해줄 것인지 분명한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마지막 날에 정말 용광로 앞에 있는 그런 지푸라기처럼 타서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없어질 것들입니다. 그런 것 부러워하다가 그런 것 쫓다가 내 영혼 망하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진짜 우리가 누구를 부르고 누구를 찾아야 되고 누구를 따라야 될 것인지 우리 안에 분명히 결정하고 그 길을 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성령으로 그 모든 일을 이루어가시고 만들어 가실 것을 믿고 주님 앞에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